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창묵 목사.
이충근 목사입니다.
주일날 회사에서 출근을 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죠? 출근 어떻게 하시나요? 아차, 우리는 <laughs> 주일날 교회로 출근하는 사람들입니다. 아이고. <laughs> 네, 혹시 일반 직장을 갖고 계신 우리 젊은 청년들 같은 경우는 어, 요즘 취업도 힘든 요즘 시대인데 취업을 했던 회사에서 하필 주일 오전에 어, 출근을 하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회사를 그만둘 각오로 안 나가야 되는 건가 아니면 나가야 되는 건가, 이거 참 고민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일날 어, 교회 안 나가고 회사 출근하십니까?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죠? 선생님?
<laughs> 네, 뭐 이게 제가 보기엔 몇 가지의 오해, 몇 가지의 무슨 잘못된 적용이 이렇게 삶에 이루어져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일단 예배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또 자, 다시 확인하고 다시, 어, 성령의 힘을 받아서 다시금, 어, 일상생활을 할 힘을 얻는, 그 신앙의 힘을 얻는 그런 계기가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결국은 예배 드리는 이유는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얻어서 그걸 가지고 일상생활을 해나가는 거예요. 일상생활이 이루어지지 않는 예배란, 일상생활이 이루어지지 않는 신앙생활은 결코 건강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성직자가 아닌 이상은 굳이 교회 안에서 이렇게 매여 살지 않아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기존에 뭐 주일 성수를 해야 된다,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라는 그런 개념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교육받으신 분들이 이런 소리를 들으면 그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요. 목, 목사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 신앙적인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일상생활을 살아나가지 못한다면 신앙생활을 할 이유가 굳이는 없습니다. 그 사막에 나가서 무슨 수도생활, 수도사로서 살아갈 게 아니라면, 그렇죠? 그러니까 일상생활을 건강하게 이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주일 한 번 빠진다고, 예배 한 번 빠진다고 지옥에 갈까요? 그렇지는 않, 않을 거라고 보, 봅니다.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뭐 빠지게 된다는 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부러 놀러 다른 일, 다른 여유도 충분히 있는데 굳이 주일에 뭐 이런 경우에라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굳이 문제 삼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보수적인 분들이 들으면 경악할 노릇이네요. 네, 어, 뭐 물론 이제 저도 동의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 혹시, 혹시 오해하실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주일날 교회를 오지 않아도 괜찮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분명히, 어, 주일 오전 예배를 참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하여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의미로 정죄하지는 않는 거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어, 저희 입장에서 이 예배도 결국 습관이에요. 이거는 건전하고 좋은 습관인데 정해진 시간에 예배 드리고 또 예배하는 그 자리에 함께 모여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는 그런 모습 참, 어, 다분히 좋은 어떤 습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은 가급적이면 지키는 것이 굉장히 좋죠. 일부러 인위적으로 빠지는 것은 뭐 좋지 않은 행동이니까요. 어쨌든 놀기 위해서 일부러 빠진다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다만 정말 피, 피치 못한 상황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만약에 정말로 주일 오전 예배를 참여하지 못했다면 주일 좀, 좀 이른 예배도 좀 있어요. 뭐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가 있는 경우는 일 부는 뭐 일곱 시에도 드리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찍 드리고 가는 경우도 생길 수 있고요. 마음이 조금 더 불편해서 예배를 꼭 참여해야겠다라면 주일 저녁 예배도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모양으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기도 하고요. 또 어쩌면 그 주일 자체를 이제 예배를 드리기가 너무 어려워졌다. 뭐 그러면 직장에 나가서라도 기도하고 성경을 이렇게 읽고 잠깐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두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 해주신 말씀도 어, 예배 시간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과정을 결석했기 때문에 지옥을 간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건 아니에요. 어쨌든 어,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감동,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그 은혜 속에 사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자 이런 의미인데, 만약에 그 예배 시간에 참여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런 말씀 속에 집중하는 시간이 이, 있으면 어, 그래도 꽤 괜찮은 그런 어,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참고로 목사 입장에서 예배 시간에 안 나와도 된다 이렇게 말한 건 아닙니다. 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뭐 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 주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본래 그 구약에 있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안식일이라는 개념은 육 일 동안 너희가 너희의 삶을 살았으니까 그 중에 하루, 이제 칠 일째 되는 그날, 그날, 그날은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하나님만을 묵상하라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는 안식일을, 주님의 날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일, 주일이라는 날 전, 전체를 하나님의 막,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하는 날로 지켜야 하는 거거든요. 열한 시 예배 때만이 아니라.
뭐 주일에 뭐 몇 번 있는 그 예배 때만이 아니라 주일이라는 전, 전체 시간을 밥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까지 포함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찬양하는 시간으로 채워야 하는 거거든요. 그게 안식일의 본래 의미인데, 안식일에 아, 혹은 주일에 한 시간만 예배드리면 안식일을 지킨 거다? 이건 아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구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지도 몰라요. 목회자들 중에는 그래도 있겠죠. 네.
이 너무 어려운 율법주의가 자꾸 나오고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아, 저 어렸을 때 그 고등학교 때 그 학력고시 준비하는 어, 너무 오래된 세대 얘기인가 보다.
아,
그 시험을 이제 좀 열심히 공부하는 어떤 그런 고등학교 입장에서 제가 그런 데 다녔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주일 하루 종일 자율학습을 학교에서 시켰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녀, 다니던 학생이나 안 다니던 학생 상관없이 학생이면 무조건 주일날 교회가 아니라 학교를 와서 자습을 해라 이거였는데, 제가 당당하게 학교를 안 갔죠. 왜냐, 나는 주일날 교회를 가야 된다. 제가 생각한 것은 그게 믿음 좋은 생활에 마땅한 도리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어, 지금도 저는 학생들한테 주일날 교회를 가야 돼, 교회를 나가야 되냐 아니면 학교를 나가야 되냐 이 고민을 할 때 기본적인 전제는 교회를 나가라, 교회를 다녀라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렇죠. 음.
단지 정말로 어쩌다가 생긴 어쩌다 한 번 정도 뭐 이렇게 학교에서 꼭 모여야 되는 어떤 상황 속에서 직장도 저는 동일한 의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정말 비상사태, 뭔가 특별한 어떤 일이 일어서 꼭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나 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팀 이렇게 프로젝트를 해야 되는 상황. 또 학생일 때도 같이 모여서 같이 공부하기로 되어 있는 어떤 그런 거, 뭐 이를테면 뭐 그런 거라고 그냥 한정 짓죠. 아무튼 그렇게 나만 빠지면 좀 안 되는 그런 애매한 상황 같은 경우는 뭐 학교를 갈 수도 또 직장을 나가야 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러나 그게 고정적으로 빠지고 그렇게 가게 되면 그건 뭐 좀 안 좋죠. 그러니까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그래도 잘 습관적으로 잘 지켜내야 된다고 봐요. 일정한 시간 예배 드리는 데 집중하기, 그건 중요하다고 보니까 어쩌다 한번 빠진 것 때문에 지옥 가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나 그거 한 번 빠졌다고 해서 평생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걸 좀 알고 싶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도 그렇지만 많은 목사님들이 어쩌다가 한번 빠지는 그걸 굉장히 그 뭐랄까 위험하게 여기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습관은 쉽게 생기지 않기도 하, 하지만 쉽게 무너지기도 해요. 그래서 그 어쩌다 한번 빠지는 게, 아, 전에도 빠졌는데 이번에도 빠지지, 이거 굉장히 쉽게 만드는 거거든요.
음.
그게 어쩌다가 한 번이에요. 우리는 어쩌다 한 번이 그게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어쩌다 한 번이 전례가 되고 전례는 계속해서 반복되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어쩌다 한 번을 굉장히 위험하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일 예배를 어쩌다 한번 빠지는 것, 그걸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하고 계신다면 그 건강한 신앙입니다. 그런데 고민 없이 어, 전에도 빠졌었는데 이번에도 빠지지, 만약 이렇다면 그거는 절대로 빠지지 말라고, 직장을 그만두고서라도 빠지지 마시라고 말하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상황이라면.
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음, 주일날 어, 회사를 가게 되는 여러분은 다 지옥에 갑니까? 아, 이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정말로 특별한 상황이 생겨서 어쩌다 한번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어, 피할 수 없는 어떤 상황 속에 어, 교회를 빠지게 되는 그날도 어, 지옥에 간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스트레스 어, 받지 마시고 어, 잘 다녀오십시오. 단 믿음 생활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기도 찬송하는 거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